햇살의 책장. 오늘 읽어드릴 책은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와 데이비드 케슬러의 인생 수업이고요. 용서와 치유의 시간 중 일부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용서가 필요합니다. 용서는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이며 우리를 다른 사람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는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는 그런 고통을 겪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상처를 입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말하자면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혀왔습니다. 문제는 상처를 입는 것이 아니라 상처 입힌 사람을 용서할 수 없거나 용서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계속 아프게 하는 상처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처들을 쌓으며 살아가지만 그것을 치유하는 방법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용서가 필요한 이유가 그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용서에 대한 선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용서의 선택권은 상처를 입힌 사람보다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더 중요한 이기적인 행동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살면서 느끼지 못한 평화를 되찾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죽음이란 모든 것을 내려놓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하지 않을 때 우리는 오래된 상처와 분노에 매달립니다. 과거의 불행한 기억을 떠올리면서 분노를 되새김질합니다. 용서하지 않을 때 자기 자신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해서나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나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용서는 다시 한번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는 자유를 줍니다. 그리하여 모두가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기회를 얻습니다. 그 기회는 용서만이 부릴 수 있는 마술입니다. 타인과 자신을 용서할 때 우리는 다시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되찾게 됩니다.
부러진 뼈를 치료하면 부러지기 전보다 더 튼튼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관계와 삶도 용서를 통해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은 진정한 용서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들은 나는 정말 옳았고 그렇기 때문에 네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알 수 있어. 하지만 내가 너그럽게 너를 용서해 줄게 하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잘못한 건 너나 나나 다 마찬가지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지만 난 더 이상 네가 저지른 잘못으로 너를 판단하거나 내 잘못으로 내가 판단되기를 원하지 않아 하고 말합니다. 용서를 방해하는 것은 많습니다. 가장 주된 것은 용서함으로써 마치 우리에게 상처가 된 상대방의 행동을 용서한다는 기분이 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상처를 줬어도 괜찮아 하고 말하는 것은 용서가 아닙니다. 용서는 미움에 집착하는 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 자신을 위해 상처를 떨쳐버리는 것입니다. 용서를 미루는 사람들은 그들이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을 벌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짓밟고 가도록 내버려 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용서하려면 우리에게 상처를 준 상대방의 당시 상태가 최선이 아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잘못 이상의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인간이고 실수를 한 것이고 우리와 마찬가지로 상처를 받았습니다. 궁극적으로 용서는 자신 안에서 일어납니다. 용서는 자기 자신을 치유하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한 행동은 행동에 불과할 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행동을 용서할 필요가 없으며 단지 그 사람을 용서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용서를 방해하는 또 다른 장애물은 복수에 대한 욕망입니다. 당한 만큼 갚아주는 것으로는 일시적인 쾌감이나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잘못임을 알고 한 행동이므로 결국엔 마음 깊이 죄의식을 남깁니다. 우리는 종종 상처를 준 사람에게 자신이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리고 싶어서 그를 심하게 비난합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이 더욱 상처받을 뿐입니다. 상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 아니지만 그것에 매달린다면 자기 학대가 됩니다. 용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상황을 무시해버리는 편이 쉬울 수도 있습니다. 대개 우리는 용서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면서도 고통의 강물이 삶을 관통하며 흐르는 것을 내버려 둔 채 용서를 미룹니다. 죽음이 눈앞에 닥치기 전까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한 삶은 이런 것이 아니었음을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강을 맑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삶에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 발이 묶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오래된 장소에 익숙해져서 남을 용서하려고 할 때면 마치 위험을 무릅쓰고 미지의 땅을 찾아 나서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관계를 회복하기보다는 누군가를 비난하기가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초점이 상대방의 잘못에 맞춰져 있는 사람에게 자기 자신의 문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되찾고 불쾌한 사건을 딛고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상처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자신을 영원한 피해자로 만드는 일입니다. 용서는 상처를 초월하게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 때문에 영원히 상처받은 상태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용서하는 법을 간단히 몇 단계로 정리해서 말한다는 것은 마치 세상을 구원하는 방법에 대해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용서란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용서하려고 할 때 속이 뒤틀리는 느낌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때로 마치 자기가 세상을 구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것이 우리가 세상을 구원하는 방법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남에게 상처를 주면 곧바로 미안해 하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지금 이렇게 사과하는 사람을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과를 받더라도 그걸로 충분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우리는 그들의 두려움과 혼란스러움, 무지함을 봅니다. 그들을 한 사람의 인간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면 다른 사람들을 그들이 우리에게 준 상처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자신이 야기한 고통으로만 평가받는 1차원적인 인물이 됩니다. 용서의 첫 단계는 그들을 다시 인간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들은 실수하고 때로는 나약하고 둔감하고 혼란스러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들은 실수투성이고 부서지기 쉽고 외롭고 궁핍하고 정서적으로 불완전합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우리 자신과 똑같습니다. 그들 역시 오르막길과 내리막길로 가득한 인생길을 걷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그들을 무지하고 나약한 인간으로 인식한 다음에는 자신의 분노를 자각해야 합니다. 베개를 뒤집어 쓰고 소리를 지르거나 친구에게 화를 털어놓거나 울부짖는 등 분노를 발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면서 막힌 에너지를 분출해야 합니다. 그러면 분노의 감정 밑에 깔린 슬픔, 고통, 증오와 상처를 발견할 것입니다.
그것을 찾고 난 후엔 그런 감정들을 충분히 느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가 가장 어렵습니다. 이제는 그 감정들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용서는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므로 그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한 행동은 당신보다는 그들의 세계, 그들 자신의 문제와 더 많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들과의 감정적인 고리를 끊을 때 우리는 자유를 발견할 것입니다. 누구나 해결해야 할 문제를 지니고 있으며 그것은 우리와는 관계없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평화, 우리 자신의 행복입니다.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너무도 어려운 용서에 대한 글을 읽어드렸는데요. 혹시 지금 마음이 많이 힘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낭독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용서와 치유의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책을 구해서 뒷 내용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비극은 극복할 수 있고 행복을 찾아 나아갈 수 있습니다. 햇빛은 어둠을 뚫고 비춰듭니다. 그리고 죽음의 한가운데에서 우리는 때로 삶을 발견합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